안녕하세요, 얼그림입니다. 지금 단체 주문용 샘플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요렇게 음, 아이들이 많은 음, 슈돌에서 약간 어린이집 다닐 만한 나이대의 아이들, 너무 어린 윌리엄과 그런 친구들은 조금 뺐어요. 단체 주문할 때 이렇게 쓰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번 작업을 해봤어요. 눈 앞에 보이는 화면이에요. 눈앞에는 노트북을 갖다 놓고 이렇게 사진을 띄워놓고 그 사진을 봐가면서 작업을 시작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돌리시면 이렇게 작업할 만한 색칠 도구들이 있어요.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제 그림 그리는 도구들을 넣어놨어요. 어, 그림 그리는 도구들은 이제 그림을 다 그렸으니까 쓸 일은 없을 테고 아마 지우개 정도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부터 후다닥 색칠해 볼 건데 원래는 배경음악 하나씩 틀어가면서 하거든요. 근데 아마 저작권 때문에 배경음악 틀어주진 못할 테고 어떤 걸 듣고 있는지만 알려드릴게요. 짠. 어, Child Hope Music. <laughs> 이 발음을 맞게 했는지 모르겠네요. 어, 여기 있네요. 자, 요렇게 어, full name은 이렇습니다. 발음이 이상해도 알아서 찾아주세요. 음, 이십사 시간 스트리밍을 하면서 어, 작업할 때 듣기 좋은 음악들을 위주로 틀어주는 느낌인데 클래식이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서 저는 오히려 약간 비트가 깔리는 음악이 더 좋아서요. 그래서 이 음악 지금 들어보고 있는데 괜찮네요. 음, 작업하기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시아를 해볼 건데, 시아 이번에 최근에 머리 자른 거 되게 멋있던데요. 귀여움이 빠지고 잘생김이 늘었어. 음. 근데 이 머리가 트레이드 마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머리로 진행을 할 거예요. 음. 저는 옛날부터 애니메이션을 좋아했고 그림 자체보다는 영상이 더 재밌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렌더 시간이나 편집 시간이 먹었다는 것도 알고 있죠. 그래서 뭐 여차저차 처음에는 음악 듣거나 뭐 이런 식으로 가다가 뭐 대도서관 얘기도 들리고, 뭐 다들 입문하면 대도서관이잖아요. 그래서 대도서관 얘기도 하고, 저는 오히려 더 재밌게 봤던 거는 뷰티 유튜버 신님, 티비 광고에 신님이 나와서 이렇게 막 광고를 했었어요. 뭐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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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G 어드벤처라고 되어 있는 거기 신님이 나와서, 그래서 어? 저 사람은 뭐지? 이러면서 영상을 보는데 한 개, 한 개가 재밌어서 보다가 두 개를 보고, 두 개를 재밌어서 보다가 세 개를 보고, 음, 그 다음에 아무래도 뷰티는 얼굴에 칠하는 거기 때문에 뭐 약간, 음, 굳이 따지자면 얼굴 그림을 그릴 때도 참고가 되는 부분이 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래도 도움이 되니까 한 번 더 그런 식으로 유튜브를 계속 봤어요. 완성입니다. 아, 배경 안 칠했네요. 그래서 하나하나 보다 보니까 음, 재밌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유튜브가 똑똑하신 게 어, 그렇게 되면 또 예능으로 승부하는 뷰티 유튜버들을 또 열심히 소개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럼 저는 또 그걸 또 봤죠. 보면서 아, 재밌네. 요 세계 재밌네. 요즘 예능 재미없는 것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 해서 계속 봤었어요. 음. 요즘 들어서는 자기를 꾸민다라는 그 개념도 굉장히 가치가 있다는 생각은 하지만은 저는 그 시간을 들이는 시간에 재밌는 영상을 보고 조금 더 빈둥대고 그림을 그리거나 그게 더 저한테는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보지 않았는데, 뷰티를 크게 좋아하진 않는데, 뷰티를 사진 않는데 뷰티 영상들은 좋아했어요. 예능성이 담긴 유튜버들이요. 설아랑 수아는 좀 사진 찾기가 힘들었어요. 이것도 엄마한테 닮았니? <laughs> 라고 보여줬는데 수아는 괜찮다 했었는데 설아가 조금 그렇다고 했었어요. 뭐 일단은 열심히 잡아보긴 했는데 안 닮았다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람 사진이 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진마다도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같은 사람이 찍어도 사진마다 또 다 인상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음, 저뿐만 아니라 사진 주문할 때는 사진 이미지를 잘 골라서 주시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해요. 뭐 얘기하다 말았죠? <laughs> 기억이 안 나. 야, 튀, 튀어나갔어요. 아, 그래요. 뷰티 유튜버, 뷰티 유튜버, 뷰티 유튜버 영상을 그렇게 보다 보니까 어, 요즘 예능보다 더 재밌잖아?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님의 계략에 빠져 점점 체류 시간이 늘어나고 다음에 방과후 학교 하면서 이제 아이들의 취향에 맞춘 수업도 고민하느라 유튜버를 또 참고해서 보고 그러다 보니까 유튜버 체류 시간은 한없이 늘어나고 어느샌가 이렇게 찍어서 올리기까지 됐어요. 음. 올리기까지 하고 있네요. 음, 근데 취미로 영상 만드는 건 재밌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조금 더 실력이 돼서 이렇게 짜잔 멋있지? 이러는, 나 엄청 잘 그리지? 나 진짜 잘 그리지? 이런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만큼 잘 그리지 못하네요. 드로잉 핸즈님, 유튜버 드로잉 핸즈 맞죠? 드로잉 핸즈님 연필로 인물 그리시고 막 그러는데 너무 잘 그려요. 근데 저는 뭐 그만한 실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내가 하는 거나 보여주고 뭔가 다른 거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촬영은 노트 에잇으로 하고 있어요. 음.
이전에 노트 에잇 개봉기, 개봉만 하는 기 올릴 때는 노트 파이브로 올렸기 때문에, 찍어서 올린 거기 때문에 화질이 이제 노트 파이브 화질인데 지금 영상부터는 노트 에잇 화질로 갈 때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노트 에잇이 아무래도 최신 거니까 퀄리티도 좋고 화질도 좋고 한 것 같아요. 음. 예. 예능성 있는 뷰티 유튜버 채널을 보면서 음, 뷰티도 뭐 제품이고 하긴 하지만 좀 화려하고 그런 맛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뷰티만큼 인기를 끌진 못해도 그림 영역에서도 어느 정도 예능성을 갖춘 그런 것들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유튜버 시작하는 영상들 보면 조회수를 많이 늘리려면 처음에 올린 영상 그대로 관련 있는 걸 계속 올리라고 하는데, 음, 여러분 재밌으셨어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그리는 영상이 크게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뭐를 그리면, 어떻게 그리면 재미가 조금이라도 있을까? 아니면 그리는 사람이 <laughs> 재미없으면 어떻게 해도 안 되는 걸까? 그런 거? 자, 일단은 완성을 했네요. 색칠. 하나씩 감상해볼까요? 나니, 설아, 승재. 어? 아까 설아라고 했어요? 수아라고 했어요? 설아, 대박이, 시아. 마지막으로 시아까지. 단체로 사진 주문해서 그릴 경우에는 이런 느낌으로 진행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패키지 묶어서 작업하는 그 모습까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호로록, 호로록.